공동묘지 비밀의 수도원입니다. 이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샌드박스가 이렇게 무너질 팀이 아니고 그 중심에 김승태의 아이템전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결국 특수물찬 한 방이 있거든요. 이런 한 방으로
와, 최훈
근데 여기는 그래도 사 승 일 패예요. 리브 샌드박스가 굉장히 좋고 블레이즈는 공식전에서 여기 맛을 못 봤던 데인데 근데 이제 분위기는 그렇지 않단 말이죠.
네.
동물을 던졌는데 그닥 효과가 없었습니다.
네. 오히려 약간 좀 감속이 될 수밖에 없는.
최영훈!
아!
어디선가 조용할 때마다 체인이 사이렌을 완전 돌리면서 위치 올라오고 있어요. 최훈이 또 왔어요.
이거 잠궈놓고 삼 위를 때려도 되거든요.
아니 이게 보통 이제 미사일 메타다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드렸었는데 미사일 신경 쓰고 물폭 신경 쓰고 있었을 때 어느샌가 사이렌이 지금 돌면서 와요.
음,
이때가 최고 무서워. 최훈이 먼저 가라고 할 때.
그렇죠.
네.
먼저 가라고 할 때 이때가 너무 불안해요.
물!
자, 물
오, 최훈!
정확, 정확하게 솎아냈는데 어차피 리브 샌드박스도 잠금을 걸었기 때문에 배성민이 도망을 못 갔어요.
잠금. 자, 이렇게 되면 많이 붙어있긴 하지만 최영훈 선수가 또 이거 있고요.
네.
물질에.
일단 지나갈 수 있는 박현수 선수였고
자, 이거 마지막 아이템 중요하긴 한데, 자, 이렇게 되면은 앞쪽에 박현우 선수가 못 버티거든요.
몸으로
근데 왜냐면 뒤에 블레이즈가 다 붙어 있습니다.
사이렌!
아, 이거는 지금 너무 아픈데요.
두 방 더 남았어요.
아!
두 방 더 남았습니다.
아직 한 발 더 남았죠!
이렇게
또요!
또 가네요.
또요!
이렇게
와!
또요! 최영훈!
이번에는 정승하가 버텨내긴 했는데 그 사이에 많이 도망갔어요.
배성민은 버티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유창현이라는 커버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뒤쪽에 또 있어요.
네.
홍련을 이기는 게임이 아니잖아요. 홍련을 극복해야 되는 게임이 아닌데 홍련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천사도 하나 있습니다.
샌드박스는.
천사를 하나 남겨두고 있는
게임 끝나는데요.
다 왔어요.
블레이즈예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블레이즈. 그동안의 그 수렁에서 벗어난 라이벌 매치 블레이즈가 들어옵니다.
결승전에서 번번이 리브 샌드박스에게 무너졌던 아픔, 에이스 결정전조차 가지 못했던 무력함을 느꼈던 블레이즈였는데 이번 시즌만큼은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그리고 라운드 스코어 팔 대 일로 제대로 복수해주네요.
이번 시즌 절대 샌드박스를 만나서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 그런 시즌이었습니다. 하지만 블레이즈가 죽음의 조에서 괜히 생존한 게 아니라는 걸 이번 결승전에서 증명해 냈습니다.
아, 정말 그 처음으로 우승을 기록한 감독 문호준과 그리고 김지민 선수가 오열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만큼 감동적이었다는 거겠죠.
정말 마음고생 많이 했을 겁니다. 만날 때마다 만날 때마다 무기력하게 패배하면서 정말 속상했을 블레이즈가 와, 오늘 정말 기분 좋은 승리를 샌드박스 상대로 만들어냈네요.
아무래도 옷 갈아입고 나와서 트로피 들 것 같습니다.
아, 눈물을 훔치면서 아, 오늘의 이 승리에 대해서 만개하고 있는 블레이즈가 되겠습니다.
리브 샌드박스라는 이천이십일 년 사상 최강의 이 괴물을 만나서 그리고 만날 때마다 무너졌던 그런 장면, 그 어떤 팀도 흠집도 못 냈던 이 리브 샌드박스의 결승전에서 이런 그림이라뇨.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지민 선수가 그동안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또 팀원들과 얼마나 혹독한 훈련을 통해서 이 경기력을 완성을 시켰는지 저 눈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네요.
아, 심지어 선수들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트로피 쪽으로 아직도 못 가고 있어. 지금 가래요!
아, 오열 중이네요. 네.
자, 여러분 축하하시죠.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 슈퍼컵 팀전의 우승팀은 바로 블레이즈입니다.